체어맨 1세대.
체어맨 1세대.
네, 리무진입니다.
차가 좀 길어요.
리무진. 이거 지금 엔카에 올라가 봤더니 한 대도 없어.
네. 98년식이잖아요. 네.
구독자님이 다 wrapping도 하고 휠도 바꿔놓고 싹 다.
네. 팔기 아까워하셨을 것 같은데요.
엄청 아까워했지.
아,
98년식인데 주행거리가 와 9만 킬로.
9만 킬로대. 야, 예.
27년 동안 거의 뭐 30년 가까운 세월 동안 9만 킬로밖에 안 뛰었어요.
네.
와, 1세대가 왜 좋냐면 벤츠의 심장과 혈통을 가지고 있어요. 벤츠 엔진이에요.
벤츠 엔진.
디자인도 벤츠의 수석 디자인이 디자인을 했어요. 올드 카면서도 소장 가치가 있는, 뭐 젊은 사람들이야 뭐 신차 많이 좋아하지만 레트로 감성이 있어요.
네네. 네.
차량 컨디션이 너무 좋아. 아까 운전해봤지?
아, 이거, 네. 깜짝 놀랐어요.
나도 깜짝 놀랐어. 8년도가 무슨 해인지 알아?
98년도 IMF.
그렇지. 야, 그때 체어맨 리무진을 탈 정도면 찐 갑부야.
예. 야. 예.
근데 요것도 크롬 죽이기를 한 거야.
아, 그러네요. 아, 블랙으로.
블랙으로 깔끔하게 크롬 죽이기 해놓은 거고, 이것도 갈아 놓은 거야.
예. 아, 와. 이거 복원하신 거 아니시죠?
새 걸로 갈아 놓은 거야.
야, 어쩐지 라이트가요.
라이트도 이분이 사서 라이트도 바꿔놓은 거예요.
예. 휠 상태가.
휠도 요것도 마찬가지야.
와.
유휠이 아닌데 이것도 크롬 죽이기를 해놓은 거야.
예.
여기 막 붙어 있잖아.
네네.
원래 여기 대우마크가 있어. 근데 쌍용 마크가 <laughs> 바꿔놓은 거야. 원래 여기 대우마크 들어가.
그러시네요. 이런 디테일도요.
그죠.